어리석은 인간이여, 이제 남은 것은 너 하나뿐이다. 과연 하찮은 인간 주제 나를 쓰러뜨릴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물론이다! 치! 치야! 들어! 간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레온.
사라져라!
약한 그랑웨폰의 힘에 의지하는가?
아폴론, 지금!
힘을 해방할 때입니다, 레온.
나!
더 발버둥 쳐보아라, 더!
발두르!
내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각오해라!
인간 주제에 제법이구나, 레온. 허나 주인도 모르는 나에게 맞선 그 죄. 가련하고 어리석은 네 죽음과 함께 이 세계는 멸망을 맞이하리라.
너의 지배는 이제 끝이다! 흑룡이여!
어디 한번 끝내봐라.
도와줘!
당신이 원한다면 기꺼이.
아! 헤어! 아! 죄의 대가를 치를 때가 왔다! 흑룡 이스마엘! 여신이여! 헤어!
인간 놈이!
빛으로!
음, 졸려. 대장, 월정석은 왜 밤에 캐야 하는 거야?
<laughs> 월정석은 밤에만 빛나기 때문이란다.
큐이, 근위 대장님께 예의를 갖춰야지.
메롱.
너는 누구냐? 지, 지. 이 녀석, 정체를 밝혀라! 이건 물속성 몬스터?
라스! 내게 맡겨라. 대지 힘을 느껴라. 발이 움직이지 않아. 이거 위기인 것 같은데. 나만이 도와줘.
이 땅 속성은 바람 속성인 나에겐 먹잇감일 뿐.
아, 움직였다.
깼네.
드디어 정신이 들었구나.
여기는...
괜찮아. 한동안 의식이 없었는데.
여긴 어디죠?
여긴 왕국군 주둔지야.
당신들은...
우리는 라그나데아 소속 기사단이야. 이름하여 우리는 최고의 기사 그랑나이츠를 꿈꾸고 있어.
하, 또 시작이군.
제 이름은 세리아드. 이름 말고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음, 그거 정말 믿기 힘든 말인데. 정말 아무것도?
여러모로 의심스럽단 말이지.
그만 험한 일을 겪은 사람을 몰아붙이면 쓰나.
방해가 된다면 처리하면 그만.
어, 어, 제가 아는 거라곤 손에 쥐고 있던 이 브로치와
브로치?
꽤 고급스러워 보이는걸?
뭔데? 뭔데?
제 곁을 지켜주는 롬밖에 없어요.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롬이라고 해.
설마 그랑소울?
나라도 뭔가 설명해주고 싶지만 나 역시 아무것도 기억이 나질 않아.
이 브로치가 그랑 외품? 지금껏 본 적 없는 형태인데.
그거야 알아보면 될 일이지. 성목의 관리자 이브님이라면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어서 라그나데아로 복귀하죠.
도움이 되고
준비는
효이랑 같이.
아, 환자는 정신이 들었나 보군.
방금 받은 수령이 우와! 이 버튼을 누... 나와 세리아드가 전투 모드란 이 표시 완전 전 이 표시 어떤 전투 모
다 보인다고.
우와! 오, 빠르게 전
잘 숨어봐.
이상한 기분.
부상을 입은 모양이군. 괜찮나?
모험에서 물리학 가방을 열어서 바로 이 버튼을 누르
더 성장하고 싶어.
겨우 무물 내비 따위에 쩔쩔매다니.
병사들이 상대하기엔 충분히 버거울 수 있어.
모두 터뜨려버리자!
이쪽이에요. 그만둬요. 그만!
왕국군 소속 기사단입니다.
세리아드, 기사단 일에 휩쓸리게 해서 미안해.
전 괜찮아요.
비키세요. 왕국군 지원도 어느 정도 마무리. 월드맵에서는 라그나 대항은 여기서 서쪽에 있... 지금은
여기가 바로 왕도 라그나데아야. 그랑나이츠가 나, 난 그냥 세리아드에게.
또 시작이군. 그래, 그러시겠지.
이상하네.
나중에 커서 다음에 열매.
이브님, 오랜만이에요.
어서와요, 기사단 여러분. 월정석 동굴에서 위기에 처한 소녀를 구출했다고 들었어요. 의로운 행동에는 그만한 보상이 따르는 법. 여러분께 여신의 축복을 드릴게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리타예요.
이렇게 귀여운 분을 만나 뵙다니 영광이군요.
사랑의 총알 한 방으로 당신의 사랑을 이루어줄게.
내 이름은 코벳. 좋아하는 건 말 잘 듣는 사람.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져요. 범상치...
네가 날 불렀다고? <laughs> 고래차에 생긴 건 날아가지고.
범...
와, <laughs> 이렇게 많은...
이분 방금 획득한 장비에서 엄청난 힘이 느껴져. 우선 만약, 그리고
Baked 샌드위치에 케첩.
안 돼. 이모님은 우리랑.
거기
반가워요, 기사단 여러분.
이쪽이야. 받아줄 거지? 내일도 기대해. 여기야. 너한테 줄게. 내일 또 와. 알았지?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이게 무슨 일이지? 눈을 떴더니 완벽한 후계자가 내 앞에 있잖아. 너 이름은? 내 후계자가 될 생각은 없나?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준비됐어요. 조금 큰 것 같기도. 여기에요. 춤을 추는 건 즐거워요. 사실은 이거 새 장비예요.